자, 이제 삼십오 번으로 갈까요? 삼십오 번. 자, 삼십오 번 갑시다. 가에서 라에 관련된 설명. 자, 자, 여기 또 지워야겠네요. 자, 이 문제풀이는요, 제가 너무 많이 썼다가 지우고 썼다 지우고 그러죠. 이게 문제풀이의 또 묘미인데, 판서만 죽으라고 합니다. 판서랑. 그래서 이 글자를 못 쓰는 저 같은 사람은 좀 부담을 느끼죠. 문제풀이에서. 자, 가에서 라와 같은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골라봐라. 그러니까 어, 조약이 나오고 계기를 물어봐요. 그러면 이 강화도 조약의 계기는 뭡니까? 천팔백칠십오 년의 운요 사건이에요. 자, 운요 사건이 이제 가고요. 자, 그렇다면 나는 어, 어떤 결과인데 제물포 조약을 어, 맺었어요. 그러면 제물포 조약의 제물포 조약의 배경이 되었던 건 뭡니까? 임오군란이에요. 임오군란 때문에, 임오군란 이후에 제물포 조약과 어, 일본하고는 제물포 조약, 제물포 조약, 그리고 음, 청나라하고는 어떤 조약을 맺습니까? 조청, 상민, 수륙, 무역 장정을 맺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게 다번이죠. 자, 라번은 갑신정변이 원인이 됐대요. 갑신정변이 원인이 돼서 어, 그 무슨 어, 조약을 맺죠? 한성조약을 맺어요. 일본하고 맺는 조약 한성조약입니다. 그래서 라번이 한성조약. 그리고 하나 또 하자면 여기엔 안 나와 있지만 갑신정변 덕분에 어, 텐진조약도 맺죠. 텐진조약은 어딥니까? 일본하고 청나라하고. 그렇죠? 이 조약까지 기억을 하세요. 아무튼 가나다라는 지금 파악을 했습니다. 음, 그렇죠? 당연히 이건 뭐 연도까지 제가 적어 드릴까요? 뭐 천팔백팔십이 년이죠. 자, 한성조약은 천팔백팔십사 년이죠. 그렇죠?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 주셔야죠. 자, 기억번 가, 가, 요거죠. 자, 불법 침입한 일본 군함이 영종도를 포격했죠? 맞죠? 자, 나, 어, 사태 수습을 위험, 위임받은 흥선대원군이 재집권하죠. 그렇죠? 그래서 임오군란의 결과로 어떻게 합니까? 어, 이걸 책임자를 흥선대원군을 몰아서 납치해 가잖아요. 그렇죠? 니은번 맞고요. 자, 디귿번 조선에 대한 청의 종주권이 확인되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 청, 어, 조청 상민 수륙 무역 장정을 하면서 아, 우리가 네 위에 있다라고 돼 있어요. 일조에 보면 어, 우리의 왕과 그리고 어, 이 청나라 대신이 도등, 동등하다라고 나왔으니까 왕은 어, 청나라 밑에 사람이다. 조선의 왕은 청나라 밑에 사람이다. 이거니까 어, 우위를 점거하게 되었다라는 거지 맞고요. 리을번 보니까 일본 공사관의 호위병이 주둔이 허용됐던 게 한성조약인가요? 아니죠. 제물포조약이에요. 그러니까 틀렸어요. 자, 어, 맞는 것은 기역, 니은, 디귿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삼십육 번 볼까요?